예요. 오늘은 이 게임을 할 거예요. 이거, 이거. 이거 되게 재밌어요. 아, 이거 브금이 커서, 잠깐만요. 이거 브금이 커서 제 목소리가 안 들릴 수도 있어요. 자, 일단 많이 줄이고. 자, 그래도 이 정도는 게임이에요. 안 들린다. 조금만. 이 정도면 되겠죠? 제 목소리 들리죠? 아닌가? 조용히 플레이하도록 하겠습니다. 따단, 따다단, 따단, 따다단. 음, 음, 잠깐만, 제가 하다가 있어. 여러분, 저 잘하죠? <laughs> 아이고, 제가 차에서 하는 거라서 조금 힘들어요. 이거 편집도 해야 된다니까. 아, 싫어. 끝. 한 개 더 할, 더 할 거예요. 저희가 이걸 너무 빨리 해서 세 개가 있어요. 각종. 각각 세 개가 있는데 얘, 얘가 첫 번째예요. 제가, 제가 한 거는 세 번째 거예요. 제가 처음에 한 건 세 번째 거고 이거는 첫 번째 거예요. 란, 란, 아! 죽었어요. 다시 할게요. 얘는 제가 잘하는데 막, 막 갑자기 너무 해가지고 이거 집중하도록 할게요. 아, 나 이거 버그 짜증나. 여러분, 저 지금 이게 음악인데 되게 제가 좋아하는 음악이에요. 딴. 얘는 브금을 조금 올릴게요.
여러분, 저 왕걸했어요. 잘했죠? 그리고 한 개 더 할 거랍니다. 여기 가운데 있는 거 있잖아요. 이거, 아, 맞다. 저 하트가 아홉 개인데 다 없어지면 게임을 못해요. 이 가운데 거는 되게 음악이 안 좋아서 조금만 줄이도록 할게요. 아이고, 올리고 있었네. 아이고, 아이고, 죽었어요. 다녀왔습니다. 저리 가. 저리 가. 나 오빠 방에 있을 거야. <laughs> 제가 집에 왔어요. 좀 조용할 수도 있습니다. 예예예예예. 잘 가라. 이건 코인이라는 것인데 이걸 많이 모아야, 모아야 뭘 할 수 있어요. 예예예예예예예예예. 세네머니. 잘했죠? 코인 저거 있잖아요. 이거를 있으면은 광고를 보거나 돈을 내가지고 이렇게 합니다. 아이고. 음, 보고, 어? 얘를 할 수도 있겠네요. 여러분, 저 그러면은 설명만 조금 하고 갈게요. 자, 저기, 초, 저기 파란 색깔 네. 파란 색깔은, 파란 색깔은 다이아몬드고, 이게 가운데 있는 노란 색깔 동그라미는 코인, 핫, 그 빨간 색깔 하트는 목숨입니다. 그리고 이거는 얘는 뭐가 이리 많죠. 얘는 뭐 돈을 내면은 뭐 한, 뭐를 이렇게 받을 수 있어요. 얘는 선물들. 얘는 선물을 받는 것들. 그리고 얘는, 얘는 그냥 이렇게 하는 거고요. 얘는 뭔지 모르고 가운데 이거는 돈을 내야 되는 거. 얘는, 얘는 그냥 설명. 여러분 그러면 저 끄, 끌게요. 좋아요, 구독 한 번씩 꾹꾹 눌러주세요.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재밌는 거 엄청 할 테니까요. 여러분 안녕, 사랑해요.